새끼를 낳았다고요?
새끼 낳다니까?
어디 누가요? 아, 여기 아기냥?
얘가 어디 갔어?
얘 아기냥.
얘가. 쟤가.
오래로 유보로.
쟤가 낳았다니까. 네 마리.
아빠는 누군데요?
모르지 뭐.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지. 왜 나가지고 걱정스러운 것도 있어.
너 새끼들 지키고 있구나.
저 속에 있는 거 밥 먹여야 되는 거기다 물어다 놓은 밑에다. 여기 또 있다. 나왔니?
어디요?
일로 와. 여기 밑에다 얘를 물어담아서.
그 밑으로 기어 들어갔어요?
일로 와. 밥 먹자. 옳지.
오루.
너도 와. 얼른. 너도 옳지. 아이, 자, 자, 자. 아이고, 밥 먹어. 밥을 먹여야지.
엄마랑 네 마리가 다 엄마랑 똑같이 생겼네.
응, 희한하게 그렇게. 응. 얘가 새끼야. 나 새끼인 줄 알았는데 새끼를 가졌더라고.
얘는 그러니까 얘는 원래 길고양이잖아요.
길고양이가,
원래 키우시는 건 두 마리밖에 없잖아요. 보리랑 대추, 대추 보리.
길고양이가 아니고 누가 갖다 버렸나 봐.
아,
우리 집에 왔어. 그래가지고 내가 겨울에 얼어 죽을까 봐 새끼 요만할 때 들여놨더니 얼어 죽을까 봐 얘들하고 같이 있었거든.
아, 아, 아. 근데 얘가 그 끼 우는 소리가 엄청 애기 같아요.
응.
끼, 끼 이렇게 울어요.
예. 크게 하지도 않아 얘.
새끼들이 저 사료를 엄청 잘 먹네요.
잘 먹어 이제. 저쪽에.
딱 지키고 있네. 딱 지키고 있어 앞을.
아, 여기 와, 이리 와, 옳지.
엄청 잘 먹어.
요리.
아이고, 이 옆에가 있는 게 새끼 집이에요?
아니, 여기서 잤는데 쟤들이 누가 와서 보면은 그 새끼 어쩔까봐 여기 물어다.
아, 우리 예뻐해달라고. 예. 아, 거기에 이제 집을 따로 만들어 놨군요.
여기도 있어. 여기도 옛날에 내가 고양이 새끼들 추워서 겨울에 여기다가 내가 몇 번 싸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 예, 아, 아, 따뜻하게 생겼네요.
네, 그 안에 따뜻해 겨울에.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어? 그 밥그릇에 아예 들어가서 먹네.
응.
낑,
새끼 밥을 먹여야지. 이뻐만 하면 뭐해 너.
낑, 낑.
이놈아, 물 갖다 주자.
네, 너희들 같이 밥 잘 먹는 새끼 고양이들, 아기 고양이들 처음 봤다.
안 먹어.
와, 무지하게 잘 먹네 그냥. 왕왕왕 하면서 와, 얼마나 잘 먹는지 예뻐 죽겠네 그냥. 와, 아기냥, 아기냥의 아기 A형, A형 1, A형 2, A형 3, A형 4, A형, A형, A형 거리네요. A형, B형, C형, D형 그게 낫겠다. A형, B형, C형, D형, A형, A형, B형, B형, C형, C형, D형, D형.
맛있어? 와, 진짜 잘 먹는다.
아니
뭐 며칠 굶은 것처럼 먹어치는데요?
아, 아침에 저기 내려다 놨었는데 제가 다 못 올라와.
야, 너 잠깐만, 너 밥그릇에 들어가서 자, 이렇게 먹어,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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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안 건들게, 안 건들게. 안 건들게, 안 건들게. 알았어, 알았어. 맛있어? A용은 몸집이 제일 작고, B용은 얼굴이 좀 밝은 색이고, C용은, C용아. 알았어, 알았어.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리지만 넌 고양이잖아.
아니, 보리는 너무 많이 먹어. 살이 너무 많이 쪘어.
C용 욕심이 많구나, C용.
보리야,
D용은 약간 털 색깔이 밝네요, 제일.
조금만 먹어, 보리. 너무 많이 먹어.
C용, 너가 밥그릇에 들어가니까 제가 못 먹어요. 그래, 그래, 거기서 먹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밥그릇 들어가지고 거기서 먹어. 밥그릇에 막 들어가니까 얘가 식탐이 많네, C용. 오, 야, 야, 밥그릇을 그냥 엎고 먹어, 막.
배가 엄청 고팠나 봐.
얘가 식탐이 제일 많네요.
응.
와. 아유, 아유, 아유. 새끼 예뻐, 새끼 핥아주네. 예쁘다고 핥아줘. 아기냥이 4마리 새끼의 엄마가 됐습니다. 아기냥과 디용. 띠용. 이름 마음에 안 드냐? 띠용, 띠용, 띠용 소리 내네. 띠용이라고. 띠용. A용, B용, C용, 띠용. 아기냥. 잉. 안 오네, 오늘은. 아기냥. 그래, 갈게. 아기냥. 새끼들 잘 돌봐. 추우니까 그 단돌이 잘하고 따뜻하게. 저기 저 밑에, 그래, 여기가 좀 따뜻하더라. 고기. 대추, 펀치냥, 보리, 펀치냥 참외. 대추야. 아우, 대추. 아, 밥 먹어, 밥 먹어. 손 들지 말고. 손 들지 말고 밥 먹어. 모두들 밥 삼매경입니다. 대추, 보리, 참외. 아주 엄청나게 그냥 셋이 똑같은 자세로, 색깔은 다 다른데 아주 똑같은 자세로 똑같이 밥 먹네요. 아기냥은 밥도 안 먹어요. 아기냥. 야, 쟤 왜 이렇게 짖냐, 쟤. 어? 아기냥아, 쟤. 응?
아기냥 안녕. 빠둑스. 우후 우후. 빠둑스를 조용히 하게 만드는 방법은 간식 주는 거밖에 없지. 알았어, 맛있겠지? 먹어봐. 자. 이제 조용해졌다. 맛있게 먹어. 아기냥. 잉. 잉. <laughs> 어휴, 야, 젖이 뿅 나왔네. 아기냥. 젖이 뿅 나왔어. 아유, 귀여워. 애교 부려. 엄마 고양이 젖이 나왔는데 애교 부려요. 아기냥. 갈게. 다음에 보자. 아기냥, 보리야. 안녕. 다음에 보자. 좋은 저녁 보내요.